안녕하세요. 개인 교수의 라리사 역할 맡는 라리사예요. 개인 교수는 십 년 전에 내가 러시아 있을 때는 납치당 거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지금 직접 진심으로 역, 연극을 만들었어요. 노출은 교수와 여제자 쓰리보다 노출은 조금 실제로 조금 세요. 조금 세게 조금 세요. <laughs> 연습 중에 이제 연습을 해보니까요. 옛날 사건들의 기억이 나, 올리게 돼요. 내가 납치되고 성폭행하고 그런 거 다 올려, 올리니까요. 제가 힘들고 쓰러진 것도 있었어요. 계속 연습할 때는 이런 사건들이 올라오니까요. 기억도 나니까요. 도저히 저도 조금 힘들었었어요. 요즘에 한국에 성폭행, 성추행 이런 거는 너무 많아서 제가 그래서 이거 하게 됐어요. 앞으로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 작품이 지금 두 번째 작품이요. 첫 번째 작품은 교수와 여제자 쓰리였어요. 이거는 개인 교수 노랑나비에. 그래서 사람들이 조금 안 흘려, 안 헷갈렸으면 좋겠어요. 지금 개인 교수랑 교수와 여제자 쓰리 사람들이 조금 많이 헷갈리고 있어요. 이거 당당하게 두 번째 내가 작품이요. 개인 교수. 제가 이제 이거 두 번째 작품인데요. 개인 교수. 여, 여러분들 사랑 많이 해주시고 많이 보러 왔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월 이십사일부터 유월 이일까지 처음 이 마지막이요. 지방에서 최초로 첫 고용 이번에 개인 교수 해요. 여러분들 사랑 많이 해주시고 많이 보러 오세요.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